이제 거기 규정에 뭐 꼭 이제 이 용도로만 써야 되는 거에 있는데 그 이외에 쓸 때도 이런 비자금이 있으면 좀 유리하지 않겠습니까? 아주 좀
아유, 그럼요, 그럼요. 그렇죠. 도와드리려고 그러잖아요, 지금.
예, 네.
근데 하여튼 경선 때 돈이 더 많이 들어가요. 예, 돈이 더 많이 들어가고 문제는 뭐냐면 본선 때 쓰는 돈은 나중에 보전을 받을 수 있는데 경선 때 쓰는 돈은 보전을 못 받아요.
그렇죠. 경선 때. 맞아요.
그냥 날아가는 돈이거든요.
네. 맞습니다.
그러니까 이건 자기 돈이나 준비하지 않으면 쓸 수가 없는 돈이에요.
네.
근데 뭐 자기 돈 갖고 선거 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. 그래서 저수지 얘기가 나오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김용이 20억을 추가로 요구했다.
네. 네.
이런 지금 혐의도 있는 거죠.
근데 그 저수지 얘기하니까 아니 그 저수지 그 진짜 아니 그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 때 어떤 저수지는 절대 낚시 금지한 저수지가 있어요.
네. 458억. 네.
그래서 이제 그 저수지를 왜 낚시 금지를 했을까?
예, 예.
그러니까 저수지라고 하니까 진짜 저수지인 줄 알더라 뭐 이런 건데 어쨌든 한번 그 저수지도 한번 조사해봐야 된다 뭐 이런 아니
그 저수지 이름이 458억짜리 저수지죠. <laughs> 예.
그런 게 있어 진짜. 예.
그래서 오늘 그 김용이 이게 결국은 뭐 소설이다 그러면서 엄청 반발을 해요. 근데 이제 유동규가 같은 피고인석에 이제 앉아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. 근데 유동규가 씩 웃었다는 거예요. 예? 예, 유동규는 미소를 짓고 김용은 격앙돼가지고 크게 반발하고. 아, 그 유동규의 미소 무섭지 않습니까?
유동규는 원래 무서워요. 안 웃어도 무서워 나.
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한을 만들면 안 돼요.
예.
맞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정치적으로 뭐 갈라설 수도 있고 안 좋아질 수도 있는데 사람한테 한 남겨두면 안 돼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유동규한테 한을 남겨둔 거잖아요.
네, 한.
뭐 쓰레기 먹고 배탈 나라, 뭐 태백산맥에 침낭 들고 일주일 숨어있다 와라.
그렇죠. 네.
결정적으로 그 성남도시개발공사의 고 김문기 전 처장을 이재명이 모른다고 말한 게 유동규 입장에서는 엄청 배신감 느끼는 사건이었다 하잖아요.
네.
왜냐하면 유동규가 그 도시개발공사에 있었는데 자기랑 같이 골프 쳤던 직원인 고 김문기 전 처장을 이재명이 입 싹 닫고 아예 모르는 사람이다 하니까, 그러니까 그런 식의 어떤 한을 남기는 이재명의 뻔뻔한 정치가
네. 네. 네.
근데 본인도 측근이 아니다 이렇게 부정을 당했잖아요.
뭐 돌아온 거죠. 그러니까
맞아요.
근데 이제 그 유동규가 천천히 말려 죽이겠다 이렇게 이제 선언을 했잖아요.
그것도 그렇고. 네.
아, 네네.
정말 무서운 말이죠. 근데 이제 그 유동규가 요새 유재일 TV에 나온다면서요.
그러니까 유재일 TV에 지금 벌써 한 4회 정도 말을 했는데 원래 이제 100회 한다 그랬다가 30회로 줄였습니다.
그러니까. 네. <laughs> 네.
근데 어쨌든 지금 여기서 뇌물을 줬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증언한다는 건 뭐냐면 자기가 처벌받을 각오를 하고 얘기한다는 거니까 진정성 있지 않겠습니까?
네. 오늘 이제 공동피고인 4명이 같이 출석을 했는데 이제 김용만 부인을 하고 나머지 3명은 다 인정을 했다는 거예요.
네.
공소사실에 대해서 대체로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대체로 사실 자체를 인정했다.
네. 네.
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.
네, 네, 맞습니다.
근데 김용이 뭘 믿고 이렇게 끝까지 사실은 네 명이 같이 앉아 있는데 세 명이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 자기 혼자 반대 얘기를 한다는 게 심적으로는 상당히 압박이 될 거거든요. 왜냐하면 자기가 야, 저놈은 완전 거짓말하네.
그렇죠, 그렇죠. 음.
재판장한테 그렇게 찍히면 다 온판 뒤집어 쓸 수가 있어요.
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끝까지 부인을 하면서 이렇게 할까?
네.
뭘 믿는 걸까? 그게 궁금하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 예, 그러니까 실제로 또 그 검찰이 말한 그 시기에 유동규 사무실을 갔었다니까요.
음. 음.
근데 그걸 갖다 뭐 마치 인사 그냥 뭐 사담 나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걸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?
음. 야, 예.
그리고 이 버티기 하니까 제가 이제 또 사례를 하나 모아왔는데 그 이화영 이제 부지사 있지 않습니까?
음.
평화부지사.
네.
그 경기 대북송금 그 관련된 사람, 이 사람이 버티기가 역대급이에요.
음.
그러니까 이화영은 분명히 쌍방울에서 막 거기 제공한 법인카드를 썼어요.
음.
그리고 그 법인카드에 쌍방울 로고를 지워달라 그랬어요.
음.
왜냐하면 이제 막 쓰게.
음.
그리고 거기다 더해서 차량도 제공해달라 그러고 심지어 아들까지 취업을 시켰단 말이죠.
음.
그러니까 이렇게 명백한 짓을 하고도도 계속 자기가 안 했다고 지금 뭐 부인하고 있어요.
음. 모른다 그러잖아요.
예, 계속 모른다고. 그리고 쌍방울 부회장까지도 뇌물 뭐 준 거 맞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안부수라고 아태협 사람 있지 않습니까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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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태요. 네.
이재명 선거운동한 그 단체 안부수도 아 이제 더 이상 내가 거짓말 못하겠다.
네.
그냥 난 뭐 말한다.
음.
형님도 그냥 자수해라.
<laughs>
그리고 대질신문 하려고 그랬는데 그걸 거부하고, 그리고 김성태가 만나자 그랬는데 김성태한테 뭐 형님 뭐 누구시냐고 왜 그러냐고 뭐 이렇게 막 이렇게 계속 거부를 하는데, 이화영이 계속 거부를 하는데 사실 변호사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습니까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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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화영이. 네. 네. 음.
그냥 착한 죄를 그냥 인정할 거야 인정하고 너무 뻔한 거를 다 드러난 거를 부인하면 형량이 또 올라가잖아.
올라가죠.
그러니까 변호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인정할 거 인정하라고 하는 게 맞는데 왜 이렇게 거부할까?
음. 음.
알고 보니까 이 변호사가 현근택이잖아요. 그러니까 현근택은 이재명이 아주 이재명만 그러니까 이게 정말 나쁜 변호인이에요.
<laughs> 아.
그러니까 자기 이 피고인은 그냥 어떻게 돼도 상관없다. 그냥 이재명만 빠지면 빠져나가면 된다. 이거 아닙니까?
아.